시작! 몇 조예요? 그죠? 자, 우리 나온 우리 조의 대표들에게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시작! 1, 2, 4, 5, 7, 8, 만세, 7,
11, 만세,
13, 10. 자, KAC 한국공항공사 골든벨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과연 누가 최후의 1위를 주세요. 자, 여기 타고 있어요. 여기 타고 있어요. 타고 있는데 막 돌아요, 돌아요. 봅니다. 돌아요, 돌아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3, 2, 1. 가판을 들어주세요. 자, 가판을 들어주세요. 자, 확인합니다. 2번, 2번, 1번, 3번, 2번, 3번, 2번, 2번, 1번. 굉장히 많이 갈립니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청경입니다. 청경 오케이. 네, 주세요. 의학적으로 얼굴과 머리를 구분하는 기준은 어디일까요? 한 분은 이마라고 적으셨고 한 분은 눈썹이라고 적었습니다. 둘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눈썹이 정답입니다! 자, 이러면서 오늘 최후의 1, 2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여러분들 박수로서 함께 최후의 1위를 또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교수님께서 직접 제60기 신입사원 과정 KAC 도전골든벨 최종 우승자에게 저희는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달하고요. 네. 자, 그리고 소정의 선물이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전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만 인사를 드릴게요. 지금까지 전문MC김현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